Hi hi, 반갑습니다. 슬라임 갓을 잡고 워로프를 잡으면 이제 이지 모드는 끝. 그냥 바로바로 도전하죠. 어, 매그넘. 여러분, 이게 매그넘을 아 써야지 써야지 하면서 항상 안 쓰더라고요. 어, 야, 너 뭐해? 자, 슬라임 갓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좀 어려운 보스로 알고 있거든요. 좀 걸릴 수도 있어. 얘네가 슬라임 두 마리가 있는데 슬라임 두 마리랑 코어 하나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 슬라임 두 마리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코어를 잡아야 돼. 슬라임이 체력은 약한데 금방 분해돼가지고 망했는데? 아! 자, 가볼까요? 야! 엔피씨 다 죽었어. 뭐야? <laughs> 잠깐만. 야, 야, 아니 거기서 튀어나오면 어떡해요, 님. 아, 아깝다. 와, 진짜 아깝다. 아, 코어까지는 오긴 했는데. 아, 아깝다. 아, 너무 많이 맞았어, 바보처럼. 아. 매그넘! 아! 아, 진짜 뭐해? 뭐해? 바보야? 님들 이거 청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진짜 마지막이다. 아니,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어! 어! 자식아, 내가 이겨! 운 좋게 몇 번 이겨놓고 기대등등하게, 어? 보물가방 두근두근 언박싱의 시간. 두려운 가출력 블래스터. 어, 이거 내 무기 아닌가? 어? <laughs> 너무 안 좋은데요? 그리고 가시돋친 만화평강자. 이거는 마법에 관련된 거고. 그리고 뭐 전해진 젤팩. 이게 아드레날린 강화하는 거예요. 이거 써야 돼. 자, 이제 슬라임갓 잡아서 얻은 걸로 장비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어, 이거 스테디젤. 아, 지옥석 필요해? 어, 하나도 없는걸. 아, 이러면 케어죠? 어. 자, 이제 진짜 딱 한 마리 남았어. Wall of Flesh. 네, 워로프를 잡으려면 지옥의 아레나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진짜 개빡센 작업이 되는데. 아, 여러분 그냥 내려가는 김에 지옥석 캐오는 김에 아레나도 같이 지을까요? 광질은 많이 해놔가지고 블록은 엄청 많잖아. 그래 그래, 돌블록이 만 이천칠백 개 있잖아.
그리고 이제 찐득활이라는 걸, 씨, 아니 번역, 번역이 왜 이래, 씨. <laughs> 이거 원래 구보인가 어 그렇게 될 텐데. 여러분 근데 어쨌거나 어? 자, 이제 이렇게 다리를 쌓는 짓을 얼마나 해야 되냐. 거의 맵의 절반을 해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 아, 힘들어, 씨. 아, 와. 어, 한 사분의 일 왔다. 드디어 아레나를 전부 다 지었습니다. 완전 끝까지 지은 건 아닌데, 아, 여기 <laughs> 유황계사층 여기는 도저히 내가 못 뚫겠더라고. 여러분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하드모드를 눈앞에 두고 있죠. 이번엔 매그넘 꼭 써야지. 아, 일단은 그냥 맛만 볼까요? 맛만 볼게. 오야, 레이저가 뭔. 어, 아니 잠깐만. 야, 아니 레이저가 뭐였지? <laughs> 잠깐만. 워로플 많이 어려운데? 근데 쟤는 왜 안 사라지냐? 야, 빨리 가. 와, 잠깐만. 아, 좀 어려운데? 흠, 잠깐만. 호락호락하지 않은데요? 오야, 오야. 아, 아쉬운데? 아, 저 돌진 후 레이저 난사 패턴이 좀 빡세구나. 오케이. 아니, 가이드 왜 안 와? 뭐야, 버그야? 아니, 이렇게 안 올 리가 없는데? 아이고, 할 거 없는데 그러면 보스라도 잡을까요? 아이고, 맛있다. 많이 약해졌구나. 어때? 한층 성장한 나의 모습이 감동스럽진 않니? 어, 가이드 왔다. 슬라임 잡으니까 딱 왔네요. 자, 가자. 가이드 살아났으니까 다시 가이드 죽이러 갑시다. <laughs> 아, 잠깐만. 어, 님들 근데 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쟤 죽고 나서도 안 사라지잖아요. 빨리 내려가면 쟤 잡을 수 있나? 내가 죽어도 애가 맵을 끝까지 다 한번 간 다음에 사라진다니까? 이거 약간 킹능성 있지 않을까? 근데 내가 내려가는 와중에 도망가겠는데? 아니, 따라잡진 못하겠는데? 너무 빠른데 쟤? 어? 님들 이거 이러면 꼼수가 먹힌다는 의미가 아닐까? 저기 근처에 리스폰 지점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내가 죽으면 쟤를 날목으로 잡을 수 있게끔 되는 거지. 어? 됐다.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다고 뭐 일부러 죽고 막 이런 건 아닌데.
포션 십 초인데? 아, 와, 진짜 아깝다. 아니야, 야, 나에게는 이트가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 저또 맞대. 안된다 이놈아. 가지마라 제발. 야, 저 자식 왜 이렇게 빨라 이씨. <laughs> 아, 개빨라 쟤. 어? 잠깐만. 너가 그렇게 빨라? 그럼 나는 카트를 해. 아니 아니 나는 바본가? 야, 기다려봐. 아니, 생각해보니까 리스폰 지점을 근데 굳이 여기다가 안 잡아도 되는 거잖아. 그냥 내가 약간 죽을 것 같은 중간 지점에 박아놓는 게 제일 베스트 아닌가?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하고 철로를 깔아. 됐어. 아, 이거 돌진하게 하면 안 됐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리스폰 지점. 오, 나 근데 닿는 거 아닌가 쟤한테? 오야야야야야야야! 야, 이씨. 야, 씨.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니야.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야! 딱 기다려, 이 자식아. 어, 야, 된다! 야, 된다! 야, 된다! <laughs> 아, 이게 왜 돼, 이씨. 야, 도핑해, 도핑해. 야, 된다! 야! 야, 안 돼! 그래요, 님들. 나 생각을 바꿨어. 날먹 같은 거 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잡자고. 오! 아! 아, 되네. 아, 자, 이제 하드 모드에 왔네요. 자, 먹어주고. 와, 느낌표 뜨는 거 봐. <laughs> 내가 이 세계의 끝판왕을 잡았다. 자, 열어볼까요? 오! 오! 야, 잠깐만! 오! 아, 이게, 이, 아니, 내가 왜 좋아하냐면, 그, 워로프를 잡으면 휘장이라는 거를 주거든요? 근데 그 휘장이 직업별로 되게 많아가지고, 내 직업군 휘장이 뜨는 일이 거의 없단 말이야. 근데 내, 내, 근데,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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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데몬 트로피. 적 생성 속도 일 점 이오 배 증가. 이거는 좀 힘들더라도 쓰는 게 좋아. 써야 재밌거든. 써주고, 악마의 심장, 영구적으로 장신구칸 하나 증가. 공짜 장신구칸 하나 늘어나는 거죠? 무조건 써야지. 그리고, 뭐, 악마 분쇄기. 어이, 뭐야 이게. <laughs> 야, 야, 아니 뭐야, 잠깐만. 무언가 다가오고 있다? 갑자기? 좀 승리에 취해있는 시간을 좀 주면 안 될까?
어?
어?
야, 안돼! 엠비씨 안돼! 야! 개자식아! 아이, 미친놈 아니야! 아이, 하드모드 환영식 거하게 해주는데? 야, 이건 아니지.